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현재 시간 칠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 이십사 분입니다. 비트코인 이천팔백십이만 원. 어제 나스닥 지수가 이번 주에 발표되는 에프오엠씨 이십팔 일 새벽 세 시죠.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날 발표되는 이전에 페이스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던 메타의 실적 발표와 그리고 목요일 애플, 아마존, 화이자, 빅테크 기업들의 이 분기 실적 발표가 남겨지고 있죠. 제가 이 내용은 커뮤니티에도 한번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미국 주식시장은 어제 새벽에 장중에 혼조세를 보여주면서 약 보합세로 마감이 되었지만 비트코인은 어제 새벽간에 원화 기준으로 고점부터 저점까지 마이너스 사 점 사사 퍼센트, 네, 큰 폭으로 하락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삼 일 전부터 비트코인은 숏포지션에 진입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어제는 영상에서 숏포지션 위험 경고, 숏포지션이 위험할 수도 있는 자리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었고, 그 내용을 오늘 커뮤니티에다가 말씀을 드렸었죠. 아무래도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다 보면은 그 시간 텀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커뮤니티 통해서 최대한 빠르게 좀 올려드렸었는데, 채널을 이탈하는 하락이 나와줬을 때 보유 물량에서 오십 퍼센트는 매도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채널을 하단부를 이탈을 하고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오는 반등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 현재 구간에서는 숏 포지션 역시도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어제부터 자, 비트코인이 급격하게 이렇게 무너지는 그림을 보여주다 보니까 대부분 숏에 대한 관점에서 얘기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반대로 숏이 아니라 이제는 롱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전부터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지만, 자, 차트는 자, 우리가 봤을 때 상승을 하기도 하고 하락을 하기도 한다. 결국은 이 차트라고 하는 게 한 방향으로 움직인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비트는 하단 추세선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숏에 대한 확률이 훨씬 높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잡아드렸던 라인이 자, 이 라인이었죠. 정말 운이 좋게도 그때 말씀드렸던, 자, 이때 말씀드렸던 대로 차트가 좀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기본적인 틀을 벗어난 변수를 항상 생각을 해둬야 됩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상승하는 이런 상승 채널에서 상단을 돌파해 줬을 때, 그리고 하락하는 하락 channeling에서 상단 돌파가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바닥을 깨고 내려와 줬을 때, 이때는 우리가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오는 이 움직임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 패턴이 과거에도 나와줬는데 바로 직전에 자, 이 자리를 보면은 우리가 유월 말에 이때도 단기적인 하락 channeling을 그려줬을 때, 이 하락 channeling에 하단부를 뚫고 내려오는 이런 하락이 나와줬을 때, 그리고 특히나 이런 자리에서는 자, 모두가 숏을 보는 이런 자리에서는 숏을 청산시키는 이런 숏 청산 빔이 한 번쯤은 나와줍니다. 이게 지금 윗꼬리까지 플러스 십이 퍼센트까지 상승분이 나와줬는데, 물론 이런 고점에서 숏 포지션을 잡으신 분들께서는 한 번쯤은 들고 갈 만한 자리가 되겠지만, 이런 숏 청산 빔이 나와줬을 때, 자, 채널을 돌파하는 다시 안으로 들어오는 상승이 나와줬을 때는 우리가 리스크 관리는 필수적으로 좀 해야 된다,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나와줬을 때, 이런 윗꼬리를 다는 상승이 나와줬을 때 한 가지 또 가능한 상승 패턴이, 자, 이 자리에서 지금 보여준 이 추세 상단에서 저항을 정확하게 받아주고, 자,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파동의 관점에서 A, B 그리고 C가 expanded diagonal이 나와주면서 반등이 크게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럼 결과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줄 텐데, expanded diagonal이 자, 차트 패턴으로 봤을 때 절단이 나거나 혹은 이런 식으로 overshooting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안에서의 패턴도 염두를 해둬야겠죠. 제가 오늘 너무 롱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우리가 그래도 조심해야 될 구간은 자, 이전 패턴이랑 동일하게 프랙탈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네 시간봉 기준으로 이백일 일평선 아래에서 지금처럼 저항을 받아주거나 혹은 지금의 이 하단 추세 라인, 자, 이 하단 추세 라인이 이전과 동일하게 큰 하락으로 이어졌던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리스크 관리는 한 번씩은 좀 필요한 자리다. 이런 구간에서는 현물 매수보다는 선물로 좀 수익을 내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혹시라도 투자에 좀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오늘 고정 댓글에도 무료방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하락장에서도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자, 고정 댓글 이용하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또 힘내서 더 양질의 영상으로 다시 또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